하이얼냉장고 내돈내산을 통해 특별한 음료를 찾고 계신가요? 코카콜라 제로 삼백오십 밀리리터 스물네 개 묶음은 탄산음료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제품은 삼백오십 밀리리터의 적당한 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냉장고에 쟁여두면 언제든지 시원한 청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로 칼로리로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으며 강력한 탄산감이 입안을 톡 쏘며 기분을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로 대량 구매 시 더욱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맛 또한 일반 코카콜라와 유사해 거부감 없이 즐길 수 있으며 기름진 음식과의 조화가 환상적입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에 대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어 재구매 의향이 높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지금 바로 코카콜라 제로를 통해 특별한 음료 경험을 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